무심코 주꾸미를 이렇게 먹으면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여덟 개의 짧은 다리를 가진 주꾸미는 봄에 먹어야 하는 제철 음식 일 순위로 손꼽힙니다. 봄 주꾸미, 가을 낙지라는 말처럼 봄철 주꾸미는 낙지보다 귀한 대접을 받는 식재료죠. 주꾸미는 봄에 태어나 다음 해 봄에 이백에서 삼백 개의 알을 산란하고 죽는데요. 오월부터 유월 산란기를 앞두고 알이 차오른 봄 주꾸미는 보다 고소하고 쫀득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방 함량도 낮고 필수 아미노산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이 밖에도 쭈꾸미의 먹물에 함유된 알렉신 성분은 종양 활성화를 억제하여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주는 이로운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뛰어난 영양가치와 건강에 좋은 주꾸미도 조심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치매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할 최악의 쭈꾸미 섭취 방법들에 대해 같이 알아봅시다. 주꾸미는 타우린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해 간장의 해독 기능을 강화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디에이치에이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큰 도움이 되며 기억력 향상이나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주꾸미에 들어있는 먹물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주는 항암 효과가 있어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주꾸미가 간장 해독 기능을 강화하고 스태미나를 강화하는 보양작용이 뛰어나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싱싱한 제철 쭈꾸미는 삼월부터 오월의 제철이며 이 시기에는 맛 또한 최고입니다. 대부분 모든 음식은 골고루 잘 먹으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함께 먹었을 때 몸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런 주꾸미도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이 크게 증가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영양소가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주꾸미와 같이 먹으면 나쁜 음식과 최악의 쭈꾸미 섭취 방법들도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쭈꾸미 섭취 방법은 매콤한 볶음 쭈꾸미를 많이 먹는 것입니다. 한의학적으로도 쭈꾸미는 성질이 평한 음식으로 누구에게나 탈이 없고 속을 편안하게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쭈꾸미를 그 자체로 먹기보다는 매콤한 볶음 형태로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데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할 때 자주 찾는 매콤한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볶음 요리는 쭈꾸미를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위와 장을 자극해 소화를 어렵게 하거나 위염, 위산 과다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쭈꾸미를 볶는 과정에서 영양소가 파괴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심코 먹은 매운 음식이 노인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 매운 음식을 지나치게 즐겨 먹으면 인지기능 저하를 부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츠 최신호에 게재됐습니다. 분석 결과 높은 매운맛을 섭취하는 그룹에서 기억 손상 소견이 관찰됐습니다. 반면 매운맛을 먹은 적 없는 집단이나 낮은 매운맛을 섭취한 집단에서는 이러한 소견이 통계적으로 무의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노인들의 신체 활동 수준이 낮을수록 더 두드러졌습니다. 매운 음식을 즐겨 먹었더라도 신체 활동을 활발히 한 노인들은 인지 기능의 저하가 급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과도하게 먹을 경우 아직 뇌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뇌혈관이 수축했다가 팽창하면서 벼락 두통이라고 불리는 가역성 대뇌혈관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칫하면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증상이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건강을 생각한다면 볶음 요리보다는 샤브샤브와 같이 재료를 삶아서 즐기는 요리를 권합니다. 특히 샤브샤브에 빠질 수 없는 식재료 중 하나인 미나리를 쭈꾸미와 함께 먹으면 간의 해독작용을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나리에는 비타민 비가 풍부해 봄철 춘곤증 예방이나 식욕부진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재균 병원장은 쭈꾸미는 환절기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지만 간을 세게 하거나 자극적으로 요리해 먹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며 되도록 간을 약하게 하고 찜과 같이 간단한 조리법을 활용해 섭취하는 것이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기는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쭈꾸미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감입니다. 쭈꾸미는 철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빈혈이 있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하지만 쭈꾸미는 감과 궁합이 잘 맞지 않는데 이는 감이 탄닌 성분이 쭈꾸미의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 탄닌 성분 때문에 도토리에선 떫은 맛이 나는데 감이나 곶감에서는 떫은 맛이 느껴지지 않는 불용성 탄닌이 들어있는 것이죠. 이 탄닌 성분은 변비나 빈혈이 있는 사람은 피해야 합니다. 장 내용물 속의 지방과 결합하여 변을 굳게 만들거나 탄닌은 철분과 결합하여 적혈구의 생성과 흡수를 방해하여 심한 빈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벼운 수준의 빈혈이 있더라도 치매에 걸릴 확률을 높입니다. 노인에게서 빈혈이 있으면 치매의 위험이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빈혈이 있는 환자들에서의 치매 발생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 이외에도 뇌동맥이 부풀어 두통을 일으키거나 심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음식을 함께 먹으면 변비가 심해지거나 소화불량, 빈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꾸미를 먹은 뒤 후식으로 감이나 꽃감을 먹는 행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쭈꾸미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고사리입니다. 고사리에 함유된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과 항염 물질은 뇌세포의 손상을 줄여서 암세포의 발생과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한편 쭈꾸미는 살이 단단해 씹는 맛은 있지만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고사리는 대표적인 산채나물이지만 위가 약한 사람에게는 소화불량을 일으킵니다. 고사리는 섬유질이 삼 퍼센트 이상 되어 위장이 약한 사람들에게 좋지 않으며 쭈꾸미 또한 고단백 식품이지만 소화에 부담을 줍니다. 위장이 약한 사람이 쭈꾸미와 고사리를 함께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되고 또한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소화불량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최악의 쭈꾸미 섭취 방법은 산 쭈꾸미를 먹는 것입니다. 쭈꾸미는 부패하기 쉬운 해산물에 속하는데 생으로 섭취할 경우에 식중독에 주의하며 하루라도 빨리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쭈꾸미를 보면 탄력이 없고 죽은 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고 살아있는 쭈꾸미를 드실 때 필히 조심해야 합니다. 쭈꾸미를 씹지 않고 단번에 삼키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기도로 들어간 쭈꾸미는 다수의 흑반을 갖고 있어 기도벽에 단단히 붙게 됩니다. 흑반이 기도 점막에 염증, 부종을 일으켜 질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쭈꾸미는 기도 막힘을 유발하지 않을 정도로 잘게 잘라서 먹거나 익혀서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쭈꾸미는 문어과의 연체동물로 국내에선 흔히 이들을 산채로 그대로 먹거나 잘라서 먹습니다. 이로 인해 기도막힘 질식으로 숨지는 예가 드물지 않습니다. 전북에서 사십 대 남성이 쭈꾸미 먹고 비브리오 패혈증으로 숨졌습니다. 전라북도는 쭈꾸미를 조리하지 않고 먹은 사십오 세 남성이 비브리오 패혈증에 걸려 병원 치료를 받다가 지난 이십팔 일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남성은 평소 간질환으로 약물 치료를 받고 있었고 지난 이십일 일 쭈꾸미를 날로 먹고 발열, 오한, 저혈압 등의 증상이 나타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어패류를 날로 먹거나 덜 익혀 먹을 때 주로 생기는 질환입니다. 비브리오 패혈증균에 감염되면서 급성 발열, 오한, 혈압 저하, 복통, 구토 등이 생기고 스물네 시간 이내에 피부 이상 증상이 생깁니다. 주로 다리에 발진이나 부종이 생기고 물집이 유발됩니다. 물집이 생기는 범위가 넓어지면서 괴사할 수도 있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사람 간 전파되지 않아 예방수칙만 잘 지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패류를 반드시 익혀 먹는 게 중요하며 보관할 때는 오 도 이하 저온에 저장해야 합니다. 어패류를 요리한 도마나 칼도 반드시 소독한 후 사용합니다. 간 질환자, 당뇨병 등 만성질환자, 장기이식 환자, 백혈병 환자는 치사율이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보고되기 때문에 예방수칙을 더욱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최악의 주꾸미 섭취 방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깜짝 놀란 분들도 계시죠? 무엇을 먹느냐 보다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사실. 식재료나 음식은 치료제가 아니면 꾸준히 섭취를 해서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입니다. 때로는 좋은 음식들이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몸에 따라서 판단해서 드시는 것 정말 중요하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